중학교 3학년 천재 이재영 4과 본문학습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면 Ria's Travel Story, 리아의 여행 이야기라고 되어 있고요. 자, 1번 문장 I am Ria, 저는 리아입니다. I have been writing. 자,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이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떤 동작을 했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줄 때 우리는 현재 완료 진행 시제를 사용합니다. 자, 나는 써오고 있는 중입니다. 여행 블로그를. Since I was 18. 내가 18살 이후로. 자, since는 뭐뭐 이후로라는 접속사로 사용이 되었고요. I go places. 나는 여기저기 다닙니다. 그리고 share my experiences. 나의 경험들을 공유합니다. With my readers. 나의 독자들과 함께. 자, must visit markets. 반드시 방문해야 하는 시장들 around the world. 전 세계. 3번 문장 볼게요. Visiting markets까지가 주어죠. 시장을 방문하는 것은 is a good way. 좋은 방법입니다. 자, 뭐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냐면 to learn about the culture of a country. 한 나라의 문화에 대하여 배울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은 to부정사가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 way를 꾸며주고 있죠. 명사 way를 꾸미고 있어. 명사를 꾸미는 건 형용사야. 그래서 이때 to learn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이다 라고 분류할 수 있고요. 자, visiting ing 봅시다. 이 visiting의 ing는 주어로 쓰인 동명사죠. 동명사 주어입니다. 자, 동명사 주어는요, to부정사 주어로 바꿔도 괜찮고요. 이렇게 to부정사나 동명사가 주어가 됐을 땐 단수 취급을 한다. Is를 잘 봐주세요. Markets를 보고 복수네, are가 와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지금은 markets가 주어가 아니라 visiting, 방문하는 것, 동명사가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서 is가 와야 한다라는 거. 4번 Markets are places. 시장은 장소들입니다. 어떤 장소냐면 관계 부사 where, 관계 부사절이죠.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만날 수 있고 Learn history, 역사를 배울 수 있고 그리고 taste local food, 현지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장소들. 그게 바로 시장입니다. 자, 이때 관계부사 where 쓸 거 잘 보세요. 언제는 관계 대명사를 써서 꾸미기도 하고 언제는 관계부사를 써서 꾸미기도 하는데 간단한 원칙을 말씀드리면 관계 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구조가 오고 관계 부사 뒤에는 완전한 문장 구조가 옵니다. 지금은 주어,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관계 부사를 써야 하고 선행사가 장소적 개념이기 때문에 관계부사 중에서도 where를 써줘야 한다. 이 자리 꼭 외워주세요. where 자리. I wonder. 나는 궁금합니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There is any better way. 좀 더 나은 방법이 있는지 아닌지 궁금하다. 자, 뭐 할 수 있는 방법이냐면 to discover another culture. 또 다른 문화를 발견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이 있는지 궁금하다. 자, 문법적인 거 체크할게요. 이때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고요. 다른 말로 if로 바꿔 쓸 수 있죠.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도 있어요. 만약 뭐뭐라면 이란 뜻도 있지만. 두 번째, 자, way 뒤에 to부정사 나오면요. 얘는 백발백중이야. 뒤에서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 way를 꾸며주는 거다. 명사 way를 꾸며주는 거야. 명사 꾸몄네. 명사 꾸미는 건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다. 그래서 이 to discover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분류하면 되고요. 방금 전에 했던 것도 똑같죠. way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온 케이스잖아. 얘도 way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온 케이스야. 그냥 외워. way 다음에 to부정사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뭐뭐 할 방법 이렇게 해석되면 무조건 형용사적인 용법이다. 자, 그리고 하나 더. another 뒤에는 단수명사 culture가 오죠. other 뒤에는 복수명사가 와야 돼. 그래서 이 another culture라고 해야지 other culture 이렇게 하면 안 돼. other cultures라고 하는 건 상관없겠지만 이해됐지? 자, 첫 번째 Grand Bazaar 터키. 6번 문장. 터키는 나라입니다. 터키는 is a country. 나라입니다. 자, 어떤 나라냐면 동양이 서양과 만나는 나라입니다. 이 where부터 west까지는 관계 부사절이고 선행사 country를 꾸며주고 있어.
자, 지금도 관계 부사가 왔죠? 왜? 뒤에 문장이 완전하잖아. 동양이 만난다 서양을. 주어 동사 목적어 다 갖추고 있는 완전한 문장 구조이기 때문에 관계부사가 들어가야 하고요. 지금은 선행사가 a country, 장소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소의 관계부사 where를 쓴 거다. 됐지? So, 그래서 그것은 터키를 말하죠. 터키는 가지고 있습니다. 긴 전통. Of가 있으면 뒤에서 넘어오세요. 그 trade의 무역, 교역이라고 하면 되겠죠. 교역의 긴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7번 봅시다. It is a natural place. 그것은 자연스러운 장소입니다. For large markets. 대형 시장들을 위한. Like 뭐뭐 같은 그 대형 시장의 예가 나오겠죠. Grand Bazaar와 같은 대형 시장들을 위한 자연스러운 장소입니다. The market, 그 시장은요, was built, 수동태죠. 비동사 was 플러스 pp, built가 왔어요. 그 시장은요, 지어졌습니다. 1455년도에 이스탄불에서. Back then, 그 당시에 그 시장은요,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개의 커다란 건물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요, trade, 동사로 쓰여 있죠. 이때 trade는 동사야. 위에 trade는 명사였고요. 자, 사람들은요, trade, 거래를 했습니다. goods, 물건들을. 자, like 뭐뭐 같은 물건의 예가 나오겠죠. Clothes and gold, 직물 그리고 금과 같은. There, 거기에서. Today, 오늘날 the Grand Bazaar는 is much bigger, 훨씬 더 커졌습니다. 이때 much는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이죠. 비교급을 강조하는 다섯 가지 표현 꼭 기억합시다. A lot, even, much, far, still. 이 다섯 가지는 비교급 앞에서 비교급을 강조할 때 쓰는 말이다. 자, 똑같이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긴 하지만 very는 원급 앞에 쓰는 거다. 비교할 수 있겠죠? 이 위에 다섯 가지는 비교급 앞에서 강조하는 말이고요. Very는요, 똑같이 강조하지만 very는 원급 앞에서만 쓰인다. 고로 이 much 자리에 very라고 쓰여 있다면 이건 잘못된 거겠지. 자, Grand Bazaar는 훨씬 더 큽니다. 그리고 it is the largest covered market. 그것은 가장 커다랗게 covered, 덮여 있는. 이 말은 지붕이 덮여 있는 이란 뜻이겠죠. 가장 크게 지붕이 덮여 있는 시장입니다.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그것은 가지고 있습니다. 64개의 거리를. 그리고 more than 뭐뭐 이상, 뭐뭐 이상 4,000개 이상의 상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Under one roof, 한 지붕 아래. 엄청난 규모다라는 뜻이겠죠. 그 시장은요, attract, attract가 끌어들이다라는 뜻이 있죠. 25만 명 over 이상, 이상의 방문객들을 끌어들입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You can buy, 여러분들은 살 수 있습니다. Almost any imaginable item, 거의 어떠한 상상할 수 있는, imaginable, 상상할 수 있는 물건들을 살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는 없는 게 없다 이런 뜻이겠죠. 자, extra tip, 추가 정보. Ask 명령문이네요. Ask 물어봐라, 물어봐라. 누구한테? Shop owner한테. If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때 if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이고요. Whether와 동의어가 될 수 있겠죠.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물어봐라. 가게 주인에게 if they carry nazar boncuğu. 그들이 carry가 운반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취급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들이 nazar boncuğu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것을 취급하는지 한번 물어봐라. 자, 뒤에 부연 설명이 있네. Nazar boncuğu의 동격, 같은 표현이란 뜻이야. A traditional Turkish symbol. 전통적인 터키의 상징. For good luck. 행운을 위한, 행운을 기원하기 위한 전통적인 터키의 상징물. 아, 그게 바로 nazar boncuğu구나. 그런 것들을 취급하는지 물어보아라. Also, 또한 if you want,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 a nice snack, 맛있는 간식을 원한다면 make sure to 부정사, 반드시 뭐뭐 해라 이런 뜻이죠. 반드시 try 해봐라. 이 try 다음에 음식이 나오면 먹어보다라는 뜻이죠. 로쿰이라는 것을 먹어봐라. 이 로쿰이 뭐냐면 얘도 이렇게 동격 관계죠. 전통적인 터키 사탕을 말하는 거고요. 지금 if가 연달아 위아래 두 번 쓰여 있죠. 위에서는 명사절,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뭐인지 아닌지. 아래 거는 만약 뭐뭐라면 조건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이때 if 두 가지 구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To Damnoen Saduak Floating Market.
담누악, 담눈 사두악 수상시장이라는 뜻이죠. 좀 발음이 어렵네. 담눈 사두악 floating market, floating market이 둥둥 떠 있는 이란 뜻이니까 수상시장이야. Thailand, 태국에 있고요. In the past, 과거에 타이 사람들, 태국 사람들은요, trade, 거래를 했습니다. goods, 물건들을 on rivers, 강에서. 17번 This was the beginning. 이것이 앞문장 내용을 말하는 거죠. 강에서 교역을 했다, 거래를 했다. 이것이 was 였었습니다. The beginning of floating markets. 수상시장의 시작이었습니다. In Thailand, 태국에서. Of가 있으면 뒤에서 넘어오고요. 무엇 무엇의라고 해석하면 되죠. 수상시장의 시작. 이런 식으로. With better road transportation. 자, with 무엇 무엇과 함께, 뭐뭐함에 따라 이런 뜻이지. 더 나은 교통, 도로교통과 함께 many floating markets, 많은 수상시장들이 사라졌습니다. 교통 상황이, 도로교통 상황이 좋아지면서 수상시장들이 사라지기 시작했대. 19번. Since the late 1960s. 연도에 S가 붙어 있으면 연대가 되는 거죠. 1960년대 후반 이후로. 이때 since는 뭐뭐 이후로라는 뜻이야. 1960년대 이후로. 그러나 some of them, 그것들 중에 몇몇, 그것들 중에 몇몇이라는 것은 수상시장들 중에 몇몇을 말하겠죠. 그 사라져갔던 수상시장들의 몇몇들이 have come back, 되돌아왔습니다. Have pp 현재 완료죠. 그리고 have kept, 이렇게 현재 완료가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Have come back and have kept. 앞에 have가 있어서 뒤에 have kept의 have는 이미 생략이 되어 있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수상시장들이 돌아왔고요. Kept, 유지했습니다. 그 전통을 alive, 살아있도록 유지시켜 줬습니다. 자, 참고로 이 alive랑 live랑 둘 다 형용사죠. Alive도 형용사고 live도 형용사야. 뜻도 비슷해. 그러나 arrive는 alive는 보어로 사용할 수 있어. 보어로 사용할 수 있지만 live라는 동사는요, 보어로는 못 쓰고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로밖에 못 쓰여. 예를 들어 live music 이런 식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일 때는 live를 써야 하고요. 보어 자리에 들어갈 땐 alive를 써야 돼.
뜻은 비슷해. 하지만 혹시라도 시험 문제에 alive 자리에 live가 들어가 있으면 잘못된 거다. 그래서 이 자리도 잘 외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Today, 오늘날 one of the most popular floating markets 끊고 one of 뒤에는 반드시 이렇게 markets 복수명사가 와야 돼. One of는 뭐뭐 중에 하나, 뭐뭐 중에 하나란 뜻이고 여러 개가 있어야 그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겠지? 그래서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 markets가 왔고요. 근데 이 복수명사가 주어가 아니라 그 중에 하나가 주어이기 때문에 동사에는 is라는 단수 동사가 오지. 공식처럼 외워라. One of 복수명사, 동사에는 단수 동사가 오더라. 자, 해석하면 the most popular floating markets, 가장 인기 있는 수상시장들 중에 하나는 입니다. Damnoen Saduak Floating Market입니다. It is always crowded. 자, be crowded with 뭐뭐로 붐비다라는 뜻이죠. 그 시장은요, 항상 붐빕니다. With tourists, 관광객들로. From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온. 여러분들은 살 수 있습니다. Local food, 현지의 음식들, 그리고 전통적인 gift item, 선물들을 살 수 있습니다. Directly, 직접. From boat, 배에서부터, 보트에서부터. Extra tip, 추가 정보. I wonder, 나는 궁금해요. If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if이죠. 같은 표현으로 whether 있다 그랬죠. 여러분들이 have ever had a meal, 식사를 먹어본 적이 있는지 on water, 물 위에서. 이때 had는요, 뒤에 먹는 게 나왔지. 그러면 가지다라고 하지 말고 먹다란 뜻이겠죠. Have had, 현재 완료 시제가 쓰였고요. Had a meal이라고 하면 식사를 하다란 뜻이야. 24번 If not, 만약 아니라면 try noodles, 명령문이네요. Try noodles, 국수를, 면류를 드셔보세요. Like 뭐뭐 같은 pad thai와 같은 국수를 한번 드셔보세요. If not은 풀어 쓴 건데 원래는 어떤 문장이었을까? If you haven't had a meal on water. 여기서 반복되는 부분을 피하고 if Not 이렇게만 떼서 if not이 된 거지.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이 말은 만약에 물 위에서 식사를 해본 적이 없다면 면류를 드셔보세요. 국수 같은 거야. 면류를 드셔보세요. 팟타이와 같은. 25번. The sellers, 그 상인들은요. will cook, 요리할 거예요. 그것들을. 이 그것들은 위에 나와 있는 noodles를 말하는 거죠. On their boat, 그들의 배 위에서. 그리고 pass them to you. 그 국수들을요. 그 noodle, 면류, 그 면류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줄 거예요. With a long fishing pole. 긴 낚싯대를 가지고. 굉장히 특이한 장면이겠지. 그 다음 알스메이르 flower market, 알스메이르 꽃시장, 네덜란드, 네덜란드에 있대. 26번. 네덜란드는 means 의미합니다. Lowland, 낮은 땅. 이 말은 저지대라는 뜻이 되겠죠. 저지대를 의미합니다. 27번. As the name suggests, 그 이름이 suggest, 암시하다라는 뜻이 있어. Suggest는 제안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암시하다, 나타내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네덜란드라는 이름이 암시하듯이, 이때 as는 뭐뭐 듯이, 뭐뭐처럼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 이름이 암시하듯이 약 70%, 그 나라의 약 70%가 sit, 앉아 있습니다. 이 말은 위치에 있습니다. Below sea level, 해수면보다 낮은 곳에. Thus, 따라서 the Dutch, 네덜란드 사람들은요, built up the land. 자, built up, 지어 올리다 라는 뜻이죠. 땅을 지어 올렸습니다. 낮은 땅을 높게 높게 쌓아서 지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one effective way to use it. 자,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way라는 명사 꾸미고 있지? way to부정사, 형용사적인 용법이라 그랬어. 벌써 세 번째 나왔죠. 그것을, 그 땅을 사용하는 가장 효과적인 한 방법은 was 였었습니다. To grow flowers and to sell them. to부정사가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고요. 이럴 땐 뒤에 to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꽃을 재배해서 그 꽃들, 그것들을 파는 것이었습니다. It is therefore no surprise. Therefore 따라서, 이 thus와 therefore는 같은 뜻이죠. 따라서 it is no surprise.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it은 가주어죠. That 이하가 진주어야. That 이하를 해석해서 이 자리에 집어넣고 이해하면 되겠죠. 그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그 나라가 가지고 있어. 가장 커다란 꽃시장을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이런 사실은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The Aalsmeer Flower Market. 그게 바로 아까 말한 가장 커다란 꽃시장. 그 꽃시장 이름이 바로 알스미어 꽃시장이라는 거죠. 30번. The building, 건물들. 어떤 건물이냐? 관계 부사절이 이렇게 꾸며주고 있죠. 그 시장이 들어서 있는, 위치되어 있는 그 건물들은 is bigger, 더 큽니다. 비교급이야. 축구장 120개보다 더 큽니다. Where부터 houses까지는 the building을 꾸며주는 관계 부사절입니다. 관계 부사 뒤에는 어떤 문장 구조가 온다 그랬지? 완전한 문장 구조가 온다고 했어요. 자, 완전한지 확인해 보자. The market이 주어가 되고요. Is houses가 동사지. 근데 수동태야. Is pp. 수동태인 경우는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어 없는 게 정상이에요. 쌤, 목적어 없으니까 불완전한 문장 아닐까요? 아니라고. 수동태일 땐 목적어 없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만으로도 완전한 문장 구조 맞지요? 그래서 관계부사 들어가야 되지. 근데 선행사가 빌딩이야. 장소적 개념이지. 그래서 관계부사 where. 괜찮죠? 31번. 그 시장은요, 바빠요. 시장은요, 바쁩니다. 뭐로 바쁘냐? Thousands of, 수천 개의 flower filled, 꽃으로 가득 찬 카트, 카트들로 바쁩니다. They are moved. 그것들은 수동태네 움직여집니다. 이동되어집니다. 이 그것들은 방금 전에 말했던 그 수천 개의 꽃으로 가득 찬 카트들을 말하겠지요. 그 카트들은 이동되어집니다. Mostly, 대부분 뭐에 의해서? Electric powered trucks, 전동 트럭에 의해서. Electric이니까 전기로 가는 전동 트럭들에 의해서. 33번 every day, 매일매일. Around, 약이란 뜻이죠. 100만이 20개 있으니까 2천만이야. 약 2천만 송이의 꽃들이 are traded, 수동태지, 거래되어집니다. 그리고 are shipped, 운송되어집니다. Are pp 수동태, are shipped 수동태야. 수동태가 병렬 관계죠. 그럴 땐 뒤에 are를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 왜? 앞에 있으니까. 그 꽃들이 거래되어지고 운송되어집니다. To 어디 어디로? All corners of the world. 세계의 모든 구석구석으로. 이 말은 세계의 각지로 라는 뜻이겠죠. 자, extra tip. You may wonder. 여러분들은 궁금해 할지도 모릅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지 아닌지.
Just a few flowers. 단지 몇 송이의 꽃만 시장에서. 자, a few는요. 뒤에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 형태와 함께 써야 돼. 뜻은 같지만 a little이 들어갈 수가 없지요. 왜? A little 뒤에는 셀 수 없는 명사의 단수 형태가 와야 돼. 셀 수 없는 명사의 단수 형태와 a little은 함께 쓴다. 지금은 flowers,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 형태이기 때문에 a few랑 써야지 a little은 안 됩니다. Sadly, 슬프게도 you cannot. 이 말은 여러분들은 몇 송이씩 이렇게 소량으로 살 수는 없다란 뜻이죠. But 그러나 you can see, 여러분들은 볼 수 있습니다. How 어떻게 의문사 wholesale flower trading 도매 꽃 거래가 works 일어나는지 작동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이 how부터 끝까지가 see라는 동사, 앞에 있는 see라는 동사의 목적어의 역할을 하고 있어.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how, wholesale flower trading 주어, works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이런 걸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죠. 어순 잘 체크해 놔야 돼. 간접 의문문의 어순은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쓰인다. 자, 한 번 더 해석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슬프게도 여러분들은 할 수 없어. 이 말은 몇 개씩 소량으로 꽃을 살 수는 없어. 그러나 여러분들은 볼 수는 있어. 어떻게 도매 꽃 거래가 works 일어나는지. 이 work가 일어나다, 작동하다란 뜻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4과 본문 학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어요.